자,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자, 뭐 x, y, x에 대한 이 차항도 있고 y에 대한 이 차항도 있는 이런 x, y에 대한 이 차식으로 표현되는 그런 도형은 뭐냐 이거죠. 이게 원이죠, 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x제곱의 계수랑 y제곱의 계수가 지금 현재는 일로 되어 있지만 그냥 똑같으면 된다. 왜? 여기가 만약에 삼이면 둘 다 삼으로 똑같으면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사면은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오면 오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그죠? 맞나요? 음, 그냥 똑같으면 된다. 그죠? 어, 그러면서 이거를 변형을 할 건데, 표준형으로 변형을 할 건데, 표준형으로 변형할 때 얘랑 얘랑 딱 보고 우리가 이제 묶어주는 거 있죠? 요거 반의 제곱 묶어주는 거 있잖아. 그지? 여기서 형태로 보면은 자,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 요렇게 묶어주고, 자, 여기는 어, y 플러스 이분의 b의 제곱 요렇게 묶어주고, 그 이쪽은 어떻게 해요? 그 여기 상수항이 마이너스 c 이항 되고, 요 상수항은 이항하고, 자, 여기서 필요했던 게 사분의 a제곱이 필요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분의 a제곱만큼 더해주고, 여기 사분의 b제곱만큼 필요했으니까 사분의 b제곱만큼 더해준다 이거지. 양변에 사분의 a제곱이랑 어, 사분의 b제곱이 양변에 이렇게 더해져 있는, 더해지는 거야. 어? 이렇게 양변에 이렇게 더해지는 거야. 그러면은 이 얘, 얘, 얘가 요렇게 앞에 걸로 묶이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가 요 뒤에 걸로 묶이고, 그 다음에 요 c 이항한 거랑 얘랑 계산해서 우변에 생긴다. 뭐 이런 거예요. 그죠? 어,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 어, 이거 바꾸 변형만 하면 돼요. 그죠? 자, 문제 봅시다. 천삼백팔십칠 번. 자, 요놈의 중심좌표 반지름 길이 어쩌고저쩌고. 자, 이거 변형하라 얘기죠. 그죠? 자, x부터 볼까요? 요거 두 개만 딱 봐도 우리는 뭐다? 아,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으로 묶인다. 이렇게 바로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y만 딱 보시고, 어, 얘는 여기가 팔이니까 요거 반의 제곱 y 플러스 사의 제곱으로 묶인다. 왜 반의 제곱인지는 알겠죠? 이거 반, 왜냐면 이걸 반대로 전개하면 이거 두 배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두 배 돼서 얘가 되는 거니까 이거의 반 이렇게, 그지? 자, 그리고 자, 이항하면 요거 a 이항한 거 마이너스 a에다가 여기서 필요한 게 이십오. 자, 여기서 필요한 건 십육이었죠. 그 십육하고 이십오가 양변에 더해졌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사십일 마이너스 a인데 그게 자, 반지름 길이 오라고 했거든요. 그 요거는 여기는 반지름 제곱이잖아. 여기가 r제곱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이십오가 돼야 돼. 따라서 a는 십육 요렇게 해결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중심좌표는 오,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가 오하고 마이너스 사. 그리고 오인데 마이너스 오네. 그리고 a는 십육이고. 그래서 이게 계산해주면 정답은 칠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뭐 어려운 건 아니죠. 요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 되는 거고. 됐지? 자, 변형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천삼백팔십팔 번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두 원의 반지름 길이의 합 그랬으니까 구하려면은 요거 변형해야 되겠죠? 자, x 먼저 봅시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요. 자, y는 그냥 혼자니까 그냥 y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필요했던 게 사였잖아. 그리고 여기 사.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원의 반지름은 이고요. 됐죠? 자, 그리고 여기는 자, x 보면은 여기가 육이니까 자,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y를 딱 봤더니 y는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이항한 거 마이너스 일에 자, 여기서 필요한 거 구였고요. 여기서 필요한 거 일이었어요. 이렇게 싹 더해주면 여기는 얼마 되는 거야? 어, 여기는 구가 되겠네. 그지? 구. 어, 그러니까 반지름 삼인 거죠. 삼인 거죠. 그래서 두 원의 반지름을 더해주세요. 정답은 오입니다. 오. 일 번. 자, 다음 천삼백팔십구 번. 자, 요 직선 이것이 원의 중심을 지날 때, 자, 요거는 중심을 지난다고 대놓고 가르쳐줬죠? 어, 근데 여러분 이런 거예요. 원이 이렇게 있어. 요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 있다고 봅시다. 그죠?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자, 중심을 지나는 직선, 그러면 어, 요쪽하고 요쪽하고 똑같은 반원이죠. 합동인 반원이죠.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 넓이가 똑같아. 그러니까 요 직선은 이 원의 넓이를 뭐하는? 이등분하는, 이등분하는 어, 직선일 거야. 그지? 맞나요? 어, 그 요거는 분명히 뭐야? 중심, 원의 중, 아이고, 중자를 너무 <laughs> 자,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 곧 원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다. 그래서 문제에서 여기는 중심을 지날 때라고 했지만 어, 얘가 원의 넓이를 이등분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어, 같은 얘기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됐나요? 어, 그럼 요놈의 중심 좌표를 구해야 되겠네? 그럼 요거 쓸 때 어떻게 쓰라고? 자, x, x 좌, x만 먼저 봐요. 어, 요거 반의 제곱이죠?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자, y, 아이고.
y, y 보면 여기 마이너스 십이니까 y 마이너스 육의 제곱, 반의 제곱. 자, 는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고요. 여기서 필요한 거 사분의 a제곱이고요. 여기서 필요한 거 육십육에 삼십육이었어요. 뭐 여기까지도 해도 되고 이건 뭐 안 해도 되고. 왜? 우리는 뭐가 중요, 중요하니까. 중심좌표가 중요하잖아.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a, 육이거든요. 어, 요게 어디 위에 있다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위에 있단 말이야. 요거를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그죠? 맞나요? 자, 육 대입하고요. 자, 마이너스 이분의 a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가 약분되죠? 그럼 여기 a 플러스 사니까 아, a는 이구나. 이런 걸 구할 수가 있겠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결하시면 돼요. 자, 다음 천삼백구십 번. 자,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 요 앞에 천삼백팔십구 번에서 얘기했죠. 자, 원의 넓이를 어, 이등분 해야 되는데 그건 무슨 얘기냐? 요놈의 중심도 지나고 요놈의 중심도 지나면 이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할 수 있겠구나 이거죠. 어, 그죠? 여기랑 여기 똑같고 여기랑 여기 똑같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요 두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죠. 어, 그럼 여기 찾아볼까요? 여기 빨리 찾아보면 자, x 보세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가죠. 자, y 보세요. y. y 보세요. 어, y. 그러면 뭐야? x, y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가죠. 그 다음에 상수, 여기는 몰라도 돼. 이거 관심 없어. 왜? 중심만 찾으면 되거든. 요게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거고. 그지? 아, 이거 지우자. 귀찮아. 자, 일 마이너스 일 하나 찾았고. 자, 여기서는 자, x만 딱 볼까요? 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요. 자, y만 볼까요? 어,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그죠? 여기는 관심 없어. 요거 관심 없어. 지금. 지금은 이 문제에서 관심 없어. 왜냐면 중심만 알면 되거든. 그죠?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럼 기울기 구해야 되겠죠? 자, x 증가량 삼분의 y 증가량 삼, 즉 기울기 일. 그럼 y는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이거 원래 괄호인데 괄호 뭐 있으나 없으나 어차피 계수 일이니까. 그죠? 따라서 y는 x 마이너스 이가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뭐 너무 쉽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나요? 어, 간단합니다.